봤더니 지금 a 더하기 b라는 값은 루트 15로 주어졌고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8b 마이너스 16은 2라는 식의 값이 주어졌을 때 a 마이너스 b라는 값은 얼마냐 라고 물어봤어. 맞아요? 오케이. 자, 그러면 얘네들을 결국은 뭐 하라는 얘기일까? 이 문제에서는 이 2라는 값을 넘어오면 문제가 조금 힘들어질 수가 있다고 얘들아. 힘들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어디만 보는 거야? 좌변만 보는 거야. 좌변만 보는 거야. 맞아요? 좌변만 보는 거야. 이건 2가 넘어오면 힘들어져 문제가. 오케이? 혹은 2가 반대쪽에 있더라도 반대쪽으로 보내줘야 된다는 얘기고. 자, 항의 개수가 몇 개? 항의 개수가 4개. 그럼 제곱이 하나, 둘, 세 개. 아, 그럼 3개와 1개에 대한 식 맞아 얘들아? 맞아요. 그러니까 얘는 a의 제곱 마이너스로 묶으면 b제곱 마이너스 8b 플러스 16의 형태는 2. 그러면 이 안에가 뭐가 돼야 돼? b 마이너스 4의 제곱이니까 합차 공식 맞습니까? 그래서 a와 b 마이너스 4의 합, a와 b 마이너스 4의 차니까 마이너스 바꿔준 거야 얘들아. 2가 되는 거지. 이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a-b, 나는 얘를 구하고 싶은 거고, 그쵸? a 플러스 b는 얼마라고 주어진 거야? 루트 15. 그러면 이 a-b 문자니까 얘를 하나에 a라고 잡을게. 그냥 선생님이 a. 그럼 루트 15, 여기서 보면은 루트 15 마이너스 4에 a 플러스 4라는 값을 2라고 잡고요. 그냥 방정식 풀듯이 푸는 거야. 양변을 뭘로 먼저 놔는다? 루트 15 마이너스 4 분의 2의 형태. 뭐 해줘? 유리화. 루트 15 플러스 4, 루트 15 플러스 4가 될 거고, 이 안의 형태는 15에서 얼마를 빼는 거야? 16이니까 마이너스 남는 거야 분자에. 그럼 내가 원하는 거는 a만 남겨놓고요. 얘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2루트 15 마이너스 8, 4는 넘어왔더니 마이너스 4. 그래서 내가 원하는 a에서 b를 깬 값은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2 루트 15라고 구할 수 있다란 얘기야. 이해갑니까?